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안경은 칼 자이츠의 드라이브 쉐이프 렌즈가 적용된 안경입니다. 이전에 제 이전 글에서 소개했듯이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는 운전 시에 주변의 빛의 변화에 따라 각 운전자들 시력이나 눈의 특성에 의해 그런 빛의 변화가 되게 심하다는 거 착안해서 좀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렌즈를 구성했고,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는 거는 전면 차량의 고휘도 LED, 그것으로 인해 눈부심 현상, 그것에 대한 방지를 하기 위해서 특수 코팅이 되어 있는 렌즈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아직 밤은 아닌데 제가 이 약간 흐린 날 운전을 했을 때, 그리고 제가 원래 쓰던 렌즈를 썼을 때 느낌이 어떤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소에 제가 쓰고 있는 안경입니다. 이 안경은 일상생활을 하도록 만들어진 안경이고요. 아까 설명했듯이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가 그 렌즈의 물리적 특성을 검출하는 구간이 굉장히 깊게 잡고 있는데 반해서 일반 안경은 실제로는 눈이 볼 수 있는 영역 중에서 일부에서만 데이터를 검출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전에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를 썼을 때보다 낮에도 눈시림이 좀 더 하고요. 그리고 대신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가 운전에 집중하기 위해서 전체 구간 중에 운전자들이 많은 보는 부분, 전방창, 계기판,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잘 보이도록 조절을 했다면 이 일반 렌즈는 전반적으로 이제 다 잘 보이게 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그래서도 좀 자세히 설명을 하겠지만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 같은 경우에는 운전하거나 일상생활을 할 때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생활에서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를 끼고 다녀도 별 문제는 없는데, 예를 들면 책을 읽거나 <clears throat> 컴퓨터 모니터를 들여다볼 경우에 좀 안 보이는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. 그래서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를 끼고 컴퓨터로 작업을 할 경우에 일반 렌즈보다 쉽게 피곤한 경향이 있습니다. 자이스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를 착용하고 있고요. 지금 낮인데 지하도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하도의 조도가 낮은 상황에서도 좀 운전하기 편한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일단 갑자기 터널 안에 들어갔을 때 약간 어두워지는, 그러니까 갑자기 어두워지는 현상은 좀 덜한 것 같고요. 조명, 지금 방금 지나간 터널 지하도 같은 경우엔 조명이 그렇게 밝은 곳이 아니어서 조명에 의한 눈부심이나 그런 거는 없는데, 이런 날씨에서는 저는 보통 이제 되게 진한 선글라스를 쓰고 운전을 하는데, 일단 밖에 있을 때 눈부심이 덜하기 때문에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를 끼고 운전을 하고, 그 다음에 터널을 들어가고 그랬을 때 그 터널이 어두울 때도 운전할 때 불편함은 좀 없네요.